1년에 1억 명 이상의 관광객이 찾는 동유럽 여행의 중심지인 프라하는 현재 체코의 수도입니다. 한국에서는 두 개의 항공사가 직항 노선을 운영하고 있으며 9시간가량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보헤미안의 고향이기도 한 프라하는 1989년 유네스코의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체코는 코룬을 화폐 단위로 사용하지만 유럽연합의 통합화폐인 유로의 사용이 자유로운 편입니다. A에서 C까지 3개의 메트로가 운행을 하고 있지만 관광객은 주로 도보와 트램을 이용해 여행을 하기 용이합니다. 교통권은 메트로와 버스, 메트로 모두를 이용할 수 있는 통합권으로 사용합니다. 중앙역과 홀로쇼비체역 등 두 개의 주요 철도역을 가지고 있으며 각 역에는 락커가 구비되어 있으며 환전소가 있으나 시내의 환전소에 비해서 환율이 좋지 않으므로 가급적 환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환전에 의한 손해가 발생하는 경우가 빈번하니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환전을 하시기 바랍니다. We buy라고 적혀있는 부분 곱하기 유로를 하면 환전 시 받게 되는 금액을 알 수 있으며 수수료의 유무 여부를 잘 확인하여야 하겠습니다. VIP, 일정액 이상의 환전, 보통의 환전 등 모두 다르게 표시되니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독일, 러시아, 오스트리아 등 강대국 사이에 위치한 지리적 영향으로 외세 침입이 잦았으며 프라하의 봄, 벨벳 혁명 등 자유주의 역사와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헤미안의 자유분방함과 동유럽 국가 특유의 경직된 분위기가 공존하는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둘러보아야 할 이곳 프라하를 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제공의 오디오 가이드로 소개시켜드릴 저는 킹콩엔터테인먼트의 이동욱입니다. 즐거운 프라하 여행을 위해 다같이 출발해보겠습니다. 유럽 일주를 통한 여행을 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방문하게 되는 프라하의 중앙역은 3층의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3층은 플랫폼으로 이용되고 있으며 2층은 환전소의 현지 여행사, 스낵바 등의 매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1층에는 여행 안내소와 다양한 편의시설과 메트로역의 입구가 준비되어 있으며 지하에는 코인락커와 유인락커 등 짐을 보관할 수 있는 다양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환전은 숙소까지의 이동비나 소량의 돈만 환전하시는 것이 좋으며 최초 이동 장소에 따라 메트로를 이용하셔서 이동하시면 됩니다. A를 이용하실 분은 탑승 후 뮤제움역에서 환승을, B선을 이용하실 분은 플로렌스역에서 환승을 하시면 됩니다.
모든 역이 그러하듯 소매치기뿐만 아니라 트렁크 전체를 노리는 범죄에 항상 대비하시며 숙소까지 안전하게 이동하실 수 있기를 빌겠습니다. 1890년 네오 르네상스 양식으로 건축된 웅장한 건물을 자랑하는 국립박물관은 바츨라프 거리의 시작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선사시대부터 내려오는 유물과 동물 표본 등이 있는 박물관으로 다양하고 아름다운 광물, 보석들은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해줍니다. 메인홀은 한때 궁전으로 이용될 만큼 아름다운 모습을 하고 있으니 한 번쯤 감상해보세요. 국립박물관 앞의 기마상은 수많은 사람들의 약속 장소로 이용되어 상당히 혼잡하니 주의하여 관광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곳 국립박물관을 시작으로 자유로운 보헤미안의 도시 프라하 여행 시작해보겠습니다. 프라하의 명동이라 할 수 있는 이곳 바츨라프 거리는 프라하 최대의 번화가로 호텔과 쇼핑센터, 클럽 등이 밀집해 있습니다. 체코 민주주의 성지인 이곳은 차 없는 거리를 만들 계획으로 공사가 진행 중이며 늦은 밤에도 수많은 관광객이 클럽과 재즈클럽들을 찾아다니는 광경을 자주 목격할 수가 있습니다. 1989년 21세의 젊은 청년 얀 쿨러가 소련의 침공에 항의하기 위해 분신 자살을 시도했고, 프라하의 봄 당시 수많은 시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위해 소련의 침공에 항거했으며 벨벳 혁명 후 찾아온 민주주의를 환영하기 위해 모였던 프라하 시민의 정신적 고향이라고 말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아르누보 양식을 비롯한 다양한 건물들이 서 있으며 대형 편의점 등도 있으니 천천히 거닐며 프라하의 자유의지 발전이 가져다준 프라하의 활기찬 모습을 경험해보세요. 24시간 경찰이 상주하며 순찰을 하지만 동유럽 특유의 인종 우월주의자나 취객으로 인한 사고가 없도록 너무 늦은 밤 거리를 다니는 일은 삼가해주세요. 바츨라프 거리를 통해 구시가 광장으로 가는 길에 위치한 이 화약탑은 프라하를 드나들 수 있는 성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문이었습니다. 18세기 전쟁으로 파괴되었던 것을 19세기에 복원하여 지금까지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프라하의 대표적인 다리인 까를교 입구에 있는 탑을 모델로 하여 건설된 이 탑은 17세기 화약창고와 연금술사의 연구실 등으로 쓰이며 화약탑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네요. 65m에 이르는 높이의 이 탑은 180여 개의 계단을 통해 전망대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산화가 잘 되는 돌의 특성으로 항상 검고 어두운 색을 내는 외벽이 왠지 화약탑이라는 이름과 잘 어울리는 장소입니다. 다양한 양식의 건물로 둘러싸여 있는 이곳은 구시가 광장입니다. 로마네스크 양식의 쌍둥이 같은 탑을 자랑하는 틴 성당을 비롯하여 정해진 시간에 다양한 목각 인형이 나와 춤을 추며 시간을 알려주는 천문시계가 있는 구시청사, 18세기 바로크 양식으로 지어진 성 미클라슈 성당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광장의 한가운데는 체코의 카톨릭 개혁에 앞장서며 성경과 찬송가를 체코어로 번역하여 종교의 대중화에 힘쓰기도 했던 체코 종교개혁의 아버지 얀 후스의 청동상이 들어서 있습니다. 후스파의 수장으로 종교개혁을 이끌던 그는 화형을 당하게 되었으며 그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종교개혁이 가속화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을 추모하기 위해 순교 500년을 맞아 1915년에 제작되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구시청사로 올라가 바라다보는 프라하의 모습은 붉은 지붕을 한 아름다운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가슴을 설레게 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즈클럽들이 모여있으며 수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아 야경을 보는 만큼 치안에는 큰 문제가 없으나 너무 늦은 밤에는 위험할 수도 있으니 가급적 자정이 넘은 시간은 혼자 다니는 일 삼가해주세요. 유럽에서 가장 오래된 유대인 지구인 이 지역은 1500년 전부터 유대인이 살기 시작한 지역으로 1781년 요셉 2세에 의해 종교와 교육의 자유를 얻어 번성했습니다. 1880년부터 도시 정비 작업으로 인해 유대교회와 몇몇 무덤만을 남긴 채 무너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세계 2차 대전 당시 유대인 말살 정책을 시도한 독일군에 의해 완전 없어질 위기에 처하기도 했으며 전쟁 종료 후 미온적인 유대인 보호 정책을 피해 많은 유대인들이 체코를 떠나면서 이곳은 쇠퇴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유대교회들과 유대인들의 공동묘지 등이 남아있는 곳으로 강제 수용소의 희생자를 기리기 위한 핀카스 유대교회와 19세기에 지어진 아름다운 스페인 유대교회 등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프라하의 중심엔 불타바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불타바강을 가로지르고 있는 다리는 까를 5세에 의해 지어진 까를교입니다. 다리 양쪽으로 바로크 양식 위주의 동상들이 하나의 전시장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다양한 주제의 성경 이야기와 보헤미안 성인들을 기리기 위해 제작되어진 조각으로 낭만적인 까를교를 더욱더 빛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주요 청동상은 구시가 진입을 기준으로 오른쪽 8번째에 있는 성 요한 네포무크 동상입니다. 만지면 행운이 온다는 이야기가 있어 하단부는 황금색을 띠고 있습니다. 그와 함께 왼쪽 13번째에 위치해 있는 성 루이가르트 동상은 그리스도가 눈먼 수녀의 상처를 어루만져주고 있는 모습으로 가장 아름답고 예술적인 동상으로 유명합니다. 520m의 길이를 자랑하는 이 석재다리 위에는 액세서리와 그림 기념품 등을 파는 상점들로 가득하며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는 아마추어 연주가들의 아름다운 선율이 흐르고 있습니다. 노을지는 불타바강을 배경으로 울려 퍼지는 아름다운 선율과 함께 보는 프라하 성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운 모습일 것입니다.
유유히 흐르는 블타바 강과 낭만적인 까를교가 전해주는 환상적인 조화 속에서 아름다운 여행의 추억을 만들어 가보세요. 각국의 대사관이 모여 있으며 맛있는 레스토랑과 카페들이 즐비한 거리로 19세기의 상징인 금잔, 붉은 양, 황금 열쇠, 두 개의 태양 등의 조각을 찾아보는 소소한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화려한 독수리 조각이 있는 이탈리아 대사관과 근육질의 무어인이 조각된 문을 가지고 있는 루마니아 대사관 등 문과 벽면을 이용한 화려하고 다양한 조각을 살피며 걸어가는 재미 또한 쏠쏠합니다. 일반적인 프라하 도심의 물가보다는 조금 비싼 물가가 흠이지만 프라하의 품격 있는 외식 문화를 즐겨볼 수 있는 장소입니다. 현재 체코의 대통령궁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약 500년에 걸쳐 만들어진 이곳 프라하성은 오래된 건축 기간만큼 다양한 건축 양식으로 건축되었습니다. 고딕 양식의 성 비트 성당, 로마네스크 양식의 성이지 성당 등과 로마네스크 양식의 구왕궁 등이 대표적인 프라하성의 관광 코스입니다. 언덕의 정상에 건설된 이 성은 570m에 이르는 길이를 가진 세계에서 가장 큰 고대성으로 기네스북에 올라있기도 합니다. 형제의 구왕궁은 고딕 양식으로 개축되어 있으며 대통령들의 선서가 이루어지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관람하는 장소에 따라 다양한 종류의 티켓이 있으므로 관심이 있는 관람지에 따라 티켓을 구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입구로 들어가 반대쪽으로 나 있는 출구로 나가는 방법과 다시 입구 쪽으로 돌아오는 방법 등이 있으니 다음 일정에 따라 적합한 이동 경로를 잘 생각해서 관람하시길 바랍니다. 쾰른의 대성당과 함께 유럽의 가장 멋있는 고딕 성당으로 일컬어지는 성 비트 성당입니다. 124m의 길이와 100m의 높이를 자랑하는 웅장한 모습입니다. 웅장한 외부와는 달리 내부에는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가 반짝이고 있습니다. 체코가 낳은 최고의 화가 알폰소 무카의 아르누보풍의 스테인드 글라스를 비롯하여 그의 제자들이 제작에 참여한 스테인드 글라스는 영롱하고 아름다운 빛을 내고 있습니다. 중앙제단에 위치한 성 네포무크의 무덤은 무려 3톤의 은을 사용하여 화려함의 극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당의 지하에는 까를 사세를 비롯한 역대 제왕들과 프라하의 주교들이 잠들어 있습니다. 무카의 아름다운 작품을 스테인드 글라스로 만나볼 수 있는 성 비트 성당의 입장권은 통합권 등으로 구매할 수가 있으며 표가 없더라도 성당의 입구 부분은 들어가 볼 수 있습니다. 프라하의 건축예술품 성 비트 성당이었습니다. 1140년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만들어진 이 수도원은 현재는 민족문화박물관, 철학의 방, 신학의 방 등으로 사용되고 있으며 그와 더불어 스트라호프 갤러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무려 13만 권 이상의 장서들이 보관되어 있는 민족문화박물관을 둘러보며 그들의 민족문화 보존을 위한 모습을 보는 건 어떨까요? 관광객이 북적이는 복잡한 프라하의 시내에서 잠시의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추천하는 페트리신 공원입니다. 드넓은 녹지에 위치한 페트리신 공원은 등반 열차를 통해 올라가면 에펠탑 미니어처인 페트신 공원 전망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60m의 높이로 만들어진 산 위에 있는 지리적 특색으로 인해 날이 맑으면 프라하의 전망을 완벽히 관람할 수 있습니다. 에펠탑처럼 멋진 외관은 아니지만 날씨가 좋은 날은 한 번 정도 올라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 프라하에서 기차나 버스를 이용해 이동할 수 있는 근교 여행지로 중세시대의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아름다운 도시를 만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는데 부담이 있으신 분들은 현지 여행사나 한국 여행사에서 진행하는 데이 투어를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체코에서 두 번째로 큰 체스키크 룸로프 성과 중앙광장, 성비트 성당 등의 볼거리가 있으며 이 작은 도시에도 중식당과 일식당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허락된다면 하루 이틀 정도 머물면서 고즈넉한 체코의 시골 마을을 경험해보는 것도 아름다운 추억이 될 것입니다. 체코는 동유럽이라는 편견과 사회주의 국가라는 색안경으로 인해 한국 사람들에게 인기 있는 관광지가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서유럽이 주는 느낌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여러분을 환영할 것입니다. 자유를 사랑하고 개성을 인정하는 자유분방함의 대명사 보헤미안. 그 말이 전달해주는 체코인들 특유의 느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본다면 체코앓이는 시작될 것입니다. 생각보다 잘 보호되는 치안과 질서, 한국인의 입맛에 잘 맞는 음식 등 너무나도 아름답고 훌륭한 관광지로 거듭난 동유럽의 중심 체코. 그 체코의 중심지 프라하에서 아름답고 즐거운 추억 많이 만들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인터파크 투어와 한국관광공사 제공의 해외여행 안전 오디오 가이드 이동욱이었습니다.